아, 이것도 코스튬 각오해야 하나요?
자, 신호흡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조조러버님의 아, 저 의외로 무난하다.
아,
의외로 무난무난해서 기분 나빠. <laughs> 예, 의외로 무난, 의외로 미파이터가 무난무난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나쁘네요.
태어난.
자, 알밥님의 울프와 조조러버님 간의 미파이터 간의 대결입니다. 자, 미격투가 대결, 미격투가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기술을 지금 코스튬을 해왔는지도 관건이긴 한데, 약간 아, 플립킥 기술도 갖고 온 것 같은데.
예, 일단은 아래필은 이제 프리킥으로 갖고 왔고요.
네.
아무래도 복귀력이 많이 낮은 미파이터이기 때문에 좀 그 프리킥으로 가, 옆, 옆으로 이제 복귀하는 것을 좀 보완하겠다 해서 만든 것 같은데, 어, 이제 웨이파이트에서 최대 또 무서운 점, 아스메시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오우!
웬만해서 다른 캐릭터들이 막 백 퍼센트를 죽이더라도 방금과 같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도 킬을 내기 때문에 상당히 무서운 기술 중 하나인데,
자, 네. 음? 문제는 상대가 울프라는 점이죠. 자, 알밥님의 울프.
예,
울프 같은 경우에서는 팔방 메인이죠. 요즘에 이제 가장 떠오르는 팔방 메인에다가 킬파워도 강력한, 다재다능한데 킬파워도 좋아. 예, 단점이 있다면 그나마 복귀력이 좀 되게, 아니, 복귀가 되게 단순하다인데, 자, 울프 플래시로 안으로 돌아와주는데 울프 플래시 맞으면 크리티컬 히트 떠버립니다.
그렇죠. 이게 울프가 어떤 공격이든 간에 정말 거의 모든 걸 다 이겨버리는, 씹어먹어버리는 그런 괴물이기 때문에 미파이터, 또 미파이터가 또 근접에서 싸워야 하잖아요.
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울프가 마음만 먹고 이제 레스터만 쏘기만 하더라도 상당히 미파이터 쪽에서 많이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거기다 아래 스매시를 좀 쳐내주고, 스매시 자체는 뭐 기본적으로 다 킬파워가 네, 넉백이 좀 잘 나오는 친구라. 자, 하지만 아,
어, 여기서 또 한번.
약간 좀, 저, 약간 좀 그거 같은데요? 진심 펀치?
<laughs> 그쵸.
그러니까 공격 자체가 되게 담, 예, 공격 자체가 되게 담백하잖아요.
혼신을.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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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자체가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약간 그냥 일단 진심 펀치 같은데 화려하지가 않지만, 화려하지 않은 대신에 굉장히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마찬가지 울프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한 방에 빠샤 하고 뛰는 말이죠.
자, 일속 대 일속. 약간 양쪽 다 굉장히 좀, 예, 무투 형식으로 좀 싸워주고 있는 동, 예, 경, 경우이기 때문에 거기다 서로 킬파워도 좋아요. 그래서 경기가 굉장히 좀 빨리 끝낼지도 모르겠어요.
예, 지금 벌써 아직 삼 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이제 일 속씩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아, 지금 사람들 입장으로서는 아, 이분 재미로 미하는 사람이 아니다. 어? 진짜 진지하게 미파이터를 하는 거다 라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대회니까 물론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걸로 쓰면 이길 수 있다.
에헤.
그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 픽을 한 거겠죠.
오히려 초보자분들께 초보자 중수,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미만 초보자 라인업인데도 불구하고, 자, 아우!
어!
좋습니다.
진심펀!
예, 진심 펀치가 제대로 통했습니다. 자, 일단은 새로운 선수들을 더 많이 좀 보게 되겠고, 새로운 선수들이 또 새로운 캐릭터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면서 선수풀이 더더 많아질 거고 캐릭터들도 더더 많아질 거예요.
그렇죠. 아무래도 성적이 높은 캐릭터일수록 그만큼 성능이 좋다고 또 과시하는 거기 때문에.
아, 저 <laughs>
아, 근데 <laughs> 이야, 이야,
예. 어쨌든 미파이터는 미파이터인데, 자, 일단은 스킨이 좀 다른가를 한번 봐야겠죠? 예. 아, 남잔가요? 아, 남자긴 남자네. 목소리보다 남잔데, 아, 그냥 여장을 좀 즐기는, 아, 미파이터. <laughs> 예.
어, 어, 야,
일단 스킨이 좀 다르, 예, 스킨이 좀 다릅니다. 자, 근데, 아, 얼굴도 상당히 좀 미남이야, 또. 자, 아무튼 미파이터 대 울프. 아까와 예, 미파이터는 같은 미파이터인데, 미파이터의 장점은 기술을 약간 좀 코스튬할 수 있다는 예, 장점이 있기 때문에 미파이터가 약간 좀 기술이 좀 달라진 상태로 좀 들어오긴 했습니다. 자, 여전히 그를 상대하고 있는 울프긴 합니다만, 자, 일단 조조로버님께서 약간 좀, 야, 약간 좀 여유가 있긴 해요. 왜냐면 일 대 일 또 가져간 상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미파이터도 플레이를 잘해주신다면 예상치 못한 진짜 진성 미파이터, 미파이터의 미친 남자.
어.
아, 될 수 있는데, 아, 잡아내주고요. 첫 번째 스톱부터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조로버님 약간 좀 예상치 못한, 범상치 않은 그런 유저이신 것 같은데.
예, 이게 미파이터가 이게 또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솔직히.
예, 아, 구, 예.
그, 막, <laughs> 저거 철구 던지는 것도 굉장히 느리고, 막 앞 스매시도 강하긴 하지만 후딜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바로 킬까지 나오고 복귀력도 안 좋은데, 아,
아, 금, 네. 네. 아, 복귀력도 안 좋은데 하니까 바로 복귀. 이건 저주 맞아요. 이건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어, 음, 어, 하지만 그래도 기본기만으로도 이렇게 울프 상대로 잘 하신다는 게 어, 초중수 분에서도 상당히 잘하시는 분이라고 보이네요.
네. 네. 기본적으로 미파이터에 대한 이해도와 실력 자체가 일단 있다고 보니까, 어, 이런 거겠죠?
예, 그렇죠.
네, 거기다가 미파이터를 코스튬하는 센스까지 충분합니다. 이번에 만약에 브이아이피 토너먼트 때 좋은 성적 거둬주신다면은 꽤나 네임드 날릴 수 있을 만한 실력자예요. 네.
예, 일단 이 파이터를 잘 쓴다. 일단 그것만으로도 일단 기본기는 꽤 있다라고 말한 거하고 마찬가지거든요.
네. 자, 미파이터 자체가 일단 복장과 실력 그리고 어, 뭐 여러가지 이제 기술들 세팅 자체도 거를 타천이 하나 없는 완벽한 미파이터, 예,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우! 자, 이제 울프 쪽에서는 일단 미파이터를 상대하기 위해서 지금 킬각이 둘 다 지금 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울프 플래시가 성공시켜 주던가 아니면은 지금 바깥으로 내보내, 상대방을 오프 스테이지로 보내, 아, 위스매시를 끝내주는군요. 제일 좋은 거는 빠르게 지금 미파이터를 약간 좀 오프 스테이지 바깥으로 밀어내 준 다음에, 아, 마찬가지로 일 스톡 대 일 스톡.
와, 저 아래 아래 필살이 저 박치기가 저 쿠파의 그 아래 아래피라고 좀 비슷한 능력이거든요.
자, 네. 네. 네, 요시랑도 비슷한 거겠죠? 그게?
예, 이거 요시하고 비슷한 무리라서 저게 상당히 아프고 킬도 잘 냅니다.
음흠. 저게 또 제대로 맞으면 마찬가지로 쉴드를 한 번에 깨줄 수가 있나?
아, 근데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깨지지 않아요.
네. 음. 하지만 발동 조건이 좀 더 빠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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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요.
오! 결국엔 박치기로, 예, 우리의 군필요 고생 두 번째 경기까지 가져가 주셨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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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